이재명이 특검을 왜 받았는데요, 여러분? 이재명이 특검을 왜 받았는데요? 이해찬하고 만났다는 거 아니에요? 이해찬하고 만난 다음에 대선 전까지 특검 수사가 시작될 수 없다라는 견적을 딱 뽑고 특검 오케이 한 거라는 거 아니에요. 내가 이거 초장부터 그랬잖아. 다들 특검으로 몰려갈 때, 이거 특검은 정치구호지. 조금만 생각을 해보면 할 게 아닌데 왜들 이래? 그래서 나도 그때 되게 민망했어. 누가 전화 와서 특검을 촉구합니다. 서명을 하는데도 나는 특검을 동의하는 입장이 아니라서 그러면 너 특검 왜 반대하냐고 그러고 욕먹고. 아니 이게 나는 다들 이게 밴드웨건 효과인지 뭔지 다들 우르르 몰려간대. 그래서 내가 물어봤다고. 특검 임명하는 거 문재인이지, 추천하는 거 민주당, 야당 몫이라고 하는 거에서 얘네들이 야당 몫으로 뭐를 해요? 야당 목소리 정의당, 더불어민주당, 응? 이런 거로 더불어시민당 이런 거에다가 뭐 대한변협 뭐 저 바깥에서 있는 추천은 믿을 수 있어? 시민단체 믿을 수 있어요, 여러분? 아니 믿을 수 있는 놈들이 어디 있는데 이걸 특검을 가. 특검 선정 과정 자체가, 특검 선정 자체에서 쟤들이 주도권을 질 수밖에 없는 구도에서 왜 특검을 쟤네들한 특검을 추진을 해? 거기다 특검을 하면 쟤네들이 빨리빨리 하겠어요? 특검을 하는 거에서도 지명하는 데에서 이 사람 이 사람 특검 저 사람 특검 하면서 보이콧하고 뭐하고 하면서 시간 끌고 그러고 나서 사무실 얻어야 되는데 사무실 얻은 다음에 또 뭐 해야 돼요? 수사관들 뽑아야 되잖아요. 수사관을 특검이 선정돼 특검이 수사관들 지명을 할 때 그거는 또 시간 안 걸려? 그리고 이제 사무실 돌아가고 이렇게 할 때 예산 나오고 그러는 건데 그거 delay 반나절만 delay 시켜줘봐. 오늘 이게 사무실 구했어요. 송금해줘요. 잠깐만요. 실무자 어디 갔는데, 아, 빨리 보내줘야 될 것 같은데, 아, 일단 가계약 하시죠. 그 다음에 특검 설치한 다음에 그냥 들어가는 줄 알아요? 쟤들 골 때려. 특검한다고 인테리어까지 해. 인테리어 비로 여러분 쟤들 4천만 원, 5천만 원 막 써. <laughs> 저번에 못 봤어요, 여러분? 무슨 위원회 사무실, 뭐 특조위 사무실 이런 거 할 때도 쟤네들 인테리어 팍팍 받고, 그리고 인테리어 공사 며칠 며칠 되는데, 근데 그것도 하루 이틀 delay 해봐. 지금 이 대선까지 해서 쟤네들이 온갖 꼼수로 delay 다 할 수 있는데. 그리고 갑자기 수사관이 딱 가서, 근데 수사관이 저 코로나 걸렸어요. 그러고 저 아파요. 그러고 월찬해. 아니 수사를 방해할 수 있는 방법은 한 100만 가지 될걸? 그렇잖아요. 갑자기 가서 제가 유재일이 수사관이야. 유재일 수사관인데 그러더니 나 있잖아. 아이고 콜락하고 내 얼굴에다 면상에다가 코로나 걸린 인간이 와가지고 면상에다 칼락해봐. 그러면 <laughs> 돌파 감염이 될 수도 있잖아.
누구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아니 별의별 수가 다 있다고. 쟤네들이 특검을 무력화시킬 수 있는 방법은 한 100만 가지 될걸? 내 대가리 속에도 봐도 저거 대선 시작하기 전까지 저거 특검 제대로 못 돌아가게 하는 거 하루 이틀 사흘 꼼꼼히 따지고 하면 그렇잖아요. 갑자기 그러나 근데 그 특검이 돌아가고 있는데, 자 특검 한번 시작합니다. 근데 갑자기 왜 이러지? 근데 여기 기지국이 폭파가 됐어요. KT가 안 깨졌어요. 인터넷이 안 들어오고 전화 핸드폰이 왜 안 되지? 일반 전화도 안 되네. 그러면 이 동네 KT가 폭파당했어요. 밑에서 불났대요. 황당한 얘기 같지만 실제로 다 있었던 일이잖아요. KT로 통신 끊어지고 기지국 끊어지고 했었던 것들은 한 100만 가지 있을걸? 방해, 저 delay 시켜서 대선 전까지 아무것도 못하게 하는 방법? 그럼 왜 특검을 하냐고. 그냥 멀쩡한 검찰 조직이 있는데 지금 검찰 조직이 여러분 윤석열 후보가 지금 대통령 될 분위기인데 검찰이 이런 거 후보 수사 안 한다고요? 수사 죽어라 해. 그러니까 저는 그런 거예요. 자꾸 이제 정치 얘기할 때, 이 특검이나 이런 거 얘기할 때도 아니 좀 실무를 좀 바라보자. 실무로. 특검이 무슨 대단한 무엇이 될 것 같은, 야 특검을 하면 뭔가 될 거라는 디테일은 없이 특검을 하나의 아이돌 우상이야. 그것도 특검, 특검, 특검 모든 일이든 척척해낸다. 특검 무슨 일을 척척해내. 특검, 특조위, 특자 붙어 대한민국의 이 문재인 정부 들어서 여러분 특자 붙은 거, 특조위, 특별조사위원회, 특별검사, 이 앞에 특자 붙은 거 이게 뭐다? 그거는 그냥 야바위판이야. 특자 붙은 게 야바위판으로 변한 지가 지금 얼마고 그랬던 사례가 몇 개인데 여러분. 바바는 개야님 감사합니다. 그거를 여러분, 그거를 뭘 그렇게 난리들을 치고 다 쌀려가. 내가 보면서 이거 괜히 이런 얘기 특검 반대한다고 하면 내가 수사에 반대하는 인간처럼 몰리고 해서 아유, 얘기를 안 했는데 아주 특검들에 몰려가서 내가 오늘 한마디 해야겠어. 그러니까 모두가 다 대한민국 정치판에 있는 모든 현상인, 모두 많은 분들과 지지자들도 정치를 실무로 보지 않고 다 명분으로만 바라본다고. 그러니 정치가 돌아가? 안 돌아가지. 이거 여러분 특검으로 가는 게 아니라 그냥 수사 조져버리면 돼.